어떡해. 뿌뿌야. 잘하고 와.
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를 텐데.
뿌뿌야, 잘하고 와. 뿌뿌, 왜 그래? 아무것도 모르는 뿌뿌야, 다시 들어가야 돼.
근데 병원 알더라고.
아, 진짜요?
안 들어간대.
아, 정말?
응. 뭐, 어떡해.
뭉치 배용왔어.
뭉치야.
뿌뿌, 뿌뿌. 뿌뿌 어디가?
뭉치야. 갔다 올게. 갔다 올게, 동생. 수술은 12시부터 간대요.
네. 아, 그럼 미리 검사하고.
미리 가서 검사하고.
어떡해.
뿌야.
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중성화 예약했거든요. 네, 뿌뿌요.
뿌뿌야.
웬일이지?
이거 소리도 안
원래 저런 애가 아닌데. 뿌야. 왜 이렇게 착했지?
응.
얌전했지?
소리도 안 지르고?
착해. 뿌야. 아니, 너 근데 어제 수술한 거 맞아?
그니까.
안 아파? 괜찮아?
컨디션 더 좋은 것 같아.
뿌뿌 괜찮아?
근데 아직 마취가 안 풀렸대요.
에?
마취 오후에 풀린다 그랬대. 오늘 오후에.
아, 여기 아픈 거?
응, 응.
뭉치야, 잠깐만.
뭉치도 예뻐.
뿌뿌가 아파서 그래. 응.
자리 안 비키는 거 봐. <laughs> 절대 안 비켜주는 거 봐.
뭉치, 알았어, 뭉치. 오빠 저리 좀 가봐, 좀. 잠깐.
<laughs> 절대 안 비켜.
뿌야, 어디 아팠어? 응? 많이 안 그랬어? 보통 뭉치.
으이그.
아, 올라. 저기 가봤어. 어? 알았어, 뭉치. 동생 너 호 해줬어, 여기? 응.
뭉치야, 왜 이래?
알았어, 뭉치 이뻐. 이쁘다. 이쁘다, 잠깐 봐, 이쁘. 뿌뿌야.
뿌뿌. <laughs> 이놈 새끼 아주.
뿌뿌야, 잠깐만 일로 가봐, 앞에 좀.
어허.
봐봐. 아,
아니, 뭉치가 이렇게 질투가 있었나?
왜 그럴까? 동생이? 응? 왜 그럴까? 또 아파서 그러는데? 굉장히 아픈데? 응?
많이 아팠어.
멋있어. 이때 인식표도 할 걸 그랬나?
했어, 했어.
했어?
집으로.
어허.
아이, 뽀뽀 이뻐라. 뽀뽀 이뻐.
안 <laughs> 가로막네.
뽀뽀 이뻐하지 마. 뽀뽀를 안 돼. 깔고 앉으면 안 되지, 동생을. 너 왜 그래? 너 왜 그래? 그렇지? 원래 동생 잘 챙겨주는데, 왜 이래?
어제 김 사장님도 집에 가서 뽀뽀만 이뻐했나 보다. 뽀뽀야, 괜찮아? 어떡해, 얼마나 아팠어?
너무 괜찮아. <laughs> 너무 괜찮아.
얼마나 아팠어? <laughs> 너가 안 괜찮으신 분 따로 있는 것 같은데.
만 관심 가지니까.
응. 아무 할지 마. 할지 마. 뽀뽀, 아팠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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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이고 예뻐. 너
그래도 불쌍한 척이야.
뭉치 최고지.
네가 수술한 것 같아.
뭉치야, 뭉치 최고지. 아이고 예뻐. 귀 좀 이렇게 보여주자. <laughs> 귀 좀 보여줘. 손.
<laughs>
<laughs> 뽀뽀야 손. 아니, 뽀뽀 손. 뽀뽀 손. 뽀뽀 손. 까먹었나 안 까먹나 보다. 뽀뽀야 손.
지금.